안녕하세요. 올해 서른 살 된 배우 문수인입니다.
아, 문수인 씨야.
네.
One, I put you first. Two of everything you deserve. Three wishes, please. Get you diamonds, rub your feet, baby. Don't need no special occasion. Girl, I said.
너무 기대됩니다. 네.
몇 년생이에요?
저는 구십이 년생이에요.
구십.
한 살이면 뭐 거의 친구 아니겠습니까? 나만 때리나? <laughs> 아, 원래 온도가 낮은데 지금 좀 올라간 것 같은데.
보여야
아, 웃는 게 조금 호감이거나 좀.
어, 문수인 씨네, 문수인 씨.
음.
문수인 회원님이.
오 그댄 오 그댄 오 그댄 은은한 밀크티 닮았지.
하고 더 뽀샤시해지는 거 아니에요? 이거 한 다음에? 어, 잠깐만요.
광이 더.
팩을 붙이면 전화가 오는 거 아니에요?
아니에요. 아니에요, 아니에요.
근데 약간 제 얼굴 기억 못 하시고 이 얼굴만 기억하시는 거 아니에요? 이따가?
장단점이 있는데 어, 단점이 감정 표현에 솔직하다.
네.
가기 싫은데.
쳐다보고 있는 나를 발견할 때 something 뭐든지 너를 위해 줄게.
제가 오빠일 것 같긴 해요. 몇 살처럼 보여요? 몇 살처럼 보여요? 제 첫인상은 어때요?
어, 그 되게 귀여운 스타일 같아요.
귀여운 스타일 좀 아닌데.
Do is be with you, always be the light things on you.
아, 들어갈까? 이상형이 뭐야? 뭐 같은데?
난 것 같은데.
날 선택할 거니? 날 선택할 거니? 날 선택할 거니? 저요? 네. 아주 재밌는 캐릭터 아닌데?